안녕하세요. 다인정공에서 삼십칠 주년 창립 기념일을 맞이하여 고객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인정공은 지난 삼월부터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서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첫 번째 이벤트는 바로 다인정공을 찾아라입니다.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경기장 또는 중계 채널에서 다인정공 광고를 촬영하고 블로그에 방문하여 이웃 추가 후 댓글에 촬영한 사진과 함께 다인정공 삼십칠 주년 응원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 피자 세트, 올리브영 상품권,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릴 예정이며 이벤트 기간은 유월 이십일부터 삼십일까지이고 당첨자 발표는 칠월 십사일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인애가 알려드리는 팁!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서 직접 촬영한 사진을 올리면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이벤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다인정공 공식 블로그에 방문해 이벤트 공지에서 참여 방법 및 상품 등 자세한 내용과 유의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